아, 며칠 만에 농장으로 들어왔더니 강아지가 반겨주네요. 기르는 닭들도 뭐 그냥 변함이 없고요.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왔어요. 백 밀리미터 이상이 왔네요. 이거 큰일입니다. 아카시꽃이 만개했는데요. 백을 일로 봤을 때 육십 정도? 오십에서 육십 정도 왔는데 어제 비가 온 거예요. 어제 오늘 비가 왔는데 참 이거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날라갔죠. 처음에 약간 비가 오면 괜찮은데 비바람이 제일 나쁜 게 이거거든요. 만개했을 때 이건 꿀이 하나도 없어요. 채취 불가입니다. 남아있는 거는 이렇게 덜 핀 거 조금인데 오늘 조용해야 되는데 지금 꿀의 치명상입니다. 이거 이거 어제 정리 채밀 하려다가 비가 와서 못했는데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올해 이 지역의 꿀농사는 아주 꽝입니다. 밀원수에서 소나기 쏟아지면서 비바람 불면 완전히 꿀이 말라 비틀어지는데 지금 이 바람이 엄청 세죠. 여기 제일 나쁜 게 이거예요 지금. 그 이제 염려하던 상황이 도래하네요. 이야, 이거 큰일 났다. 지금 정리 채밀을 진작에 해놨으면 괜찮은데 다른 데 가서 일하느라고 지금 못 해놨더니 내방친 상태란 말이요. 벌은 지금 외부 활동을 하긴 하는데 꿀을 물어들이는지 아닌지도 불투명하고요. 비가 소나기가 조금 온 게 아니고 한 백 밀리미터 이상 왔으니까 큰일이죠 지금. 이야, 이거 원망스럽네요. 올해 꿀농사는 헛일 같아요. 이 자리 말고 다음에 어디로 갈지. 이 홍성의 그 작업 현장은 나 여기보다 한 일주일 정도 늦더라고요. 거기 갖다 놔야겠어요. 거기 일하다 말았는데 그 방법밖에는 기대할 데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이거 이렇게 센 바람은 아주 치명적인데 저 상태란 말이에요. 태풍 불듯이 부르면 꿀이 아예 없어요. 다 말라버리죠. 아, 부화기도 개판입니다. 삼십 개 알을 넣어놨는데 병아리가 두 마리인가 세 마리인가 나왔는데 다 죽었어요. 이거는 분명히 수탉이 현찮아서 그래요. 수탉을 교체해야 돼요. 모양은 좋은데, 그리고 여기 알을 나눈 게 그 사이에 이만치 나눴는데 이거 아무 소용없어요. 이거 수탉의 문제가 있는 거지. 후계자로 세워놨더니 그 닭이 현찮아요. 그래서 다른 닭으로 수탉을 교체하고 이 알은 그냥 식용으로 쓰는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요거 기러기 알이죠. 요거 기러기 알만 넣어야죠. 이거는 어, 삼십오 일이 부화일이니까 요 빈자리에다가 지금 현재 들어가 있는 것도 몇 개 되니까 기러기 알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넣어놓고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물질이 붙어 있어서 아까 물에 씻었어요. 깨끗하게. 아, 이걸 넣고 보여드릴게요. 다 집어넣습니다.
아, 여덟 개지요. 요 두 줄 여덟 개고, 여기가 둘, 이, 다섯, 여덟 개네. 저기 둘, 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꺾였죠. 이렇게 꺾여 있는 게 여덟 개고, 이건 계란인데 계란도 못 믿어요 이거. 아, 계란은 수탉을 교체한 다음에 계란을 넣어야겠어요. 이거 안 돼요. 답이 안 나와요. 여기가 그 문제의 닭장인데요. 참 이거 웃겨요. 이게 그 청계의 윗조상이죠. 이 닭하고 토종닭하고 교배해서 태어난 것이 청계라는데, 닭은 얼마나 이뻐 이게. 멋있는데 이게 순놈 역할을 제대로 못하는 것 같아요. 알 아무리 다 소용없고, 어, 역할 못하는 닭은 도태입니다. 이거 교체해야 돼요. 소용없어. 이 수탉을 교체해야지. 이런 일이 한 번도 없었는데 저거 수탉이 모양만 번드름하지 소용이 없어요. 여기를 볼까요? 여기 갇혀있는 애들 이중 두 마리, 두 마리를 넣어야겠어요. 요걸로, 요거, 요건 묵은 닭이고, 요건 작년에 태어난 애들인데, 저 뒤에 있는 애들이 호르조죠? 제 색깔 잿빛 호르조인데, 저건 며칠 전에 그 이장님 댁에서 가져온 거예요. 너무 시끄럽다고 하는데 여기선 조용하네요. 이런 상태. 좀 이따가 하기로 하고 이건 닫아야죠. 아이고, 일단 닫아놓고, 이 밑에는 먹이 칸인데 이 녀석들이 저 호로조 한 마리가 저라고 있죠? 아, 이 녀석은 또 저라고 있네. 참나. 부녀회장이 밥을 줘요, 이 녀석은. 에, 참. 현장을 일하느라고 자리를 비웠더니 부녀회장이 밥 주고 그러죠. 제때 밥을 못 얻어 먹어가지고 이 녀석이 약간 말랐다. 그래. 여기를 볼까요? 병아리 소리가 나죠? 여기가 어제 저녁에 저녁 낮에 얻어온 병아리요. 삼십여 마리 돼요. 이게 이거는 백봉 오골개인데, 백봉 오골개죠. 저게 백봉 오골개고, 요게 먼저 태어난 거. 아, 이게 계란하고 오십 개도 넘는데 태어난 게 저 정도 다섯 마리밖에 안 살았어요. 아, 올해는 꽝이에요, 꽝. 얘들이 이제 제대로 클라는지. 아, 참 어이가 없죠? 여기가 이래요. 예.
다 떠나야지. 먼저 번에 한번 깐 거는 고양이가 다 물어 죽여가지고 실패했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버팅겨 놓으니까 들어오지는 않죠. 공기는 잘 통하고 이렇습니다. 얘들이 나눈 알도 다 소용이 없어요. 수탉이 현찮아 그러니까 알은 모두 판매하고 요 수탉을 교체한 다음에 여기다 두 마리를 넣어줘야겠어요. 어, 교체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난 알을 가지고 부화를 시켜야겠습니다. 이건 도저히 방법이 없어요. 이러다가 멸종돼요. 이거 수탉이 현찮으면 모양이야 정말 예쁜데 이거 뭐 답이 없어요. 진짜 닭이 예쁘지요. 예뻐도 소용없어요. 교체해야 됩니다.